다름이 아니고, 저, 식도가 안 좋아가지고 식도 수술로 처음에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몇 년 있다가 또 위암까지 수술했어요. 그래서 암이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지금 뭐야, 이 자국이 칼 자국입니다. 이게 수술한 자국, 자국이고, 이 전부 이 울룩불룩한 이거는 그 뭐야, 이 손 이렇게 디비져 가지고 살게 디비져 건질어 가지고 막 새커질 때만 전부 막 피가 나고 이래가지고 막 그거 그겁니다 이게 지금. 그걸 꼬여가지고 막 온전히 막 흉터밖에 없어요, 뭐야 지금. 근데 지금은 다 죽었어요, 이제. 이제 다 죽고 이제 근데 이 시커먼 말 이제 다 죽었어요, 이제. 건지기 시작할 때 이 건지는 뭐 한장 하는 게 완전히 막 이거 막 끝, 끝, 끝날 때까지 뭐 건지는 그래서 독소가 이제 전부 다 빠지네. 다 빠지고 나면 막 깨끗한 게 진짜. 저 이제 뭐 건질지 않아요, 저. 안, 안 건드리고 저. 근데 그래서 내가 그, 그런 그런 찰나에 이제 우리 딸내미가, 큰 딸내미가 저 그 세, 그 뭐야, 세포, 아, 세포, 세포방을 이제 한 먹으라 하면서 지가 뭐, 한 육칠십만 원씩 사가, 사가 왔더라고. 이거, 이, 이거 한번 먹어봐라. 그래, 이거 먹어보니까, 며칠 전 먹어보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 희한하다. 어. 그래가지고, 뭐, 며칠 있다가 먹어봐도 괜찮고, 괜찮고, 이거 이제 막, 이제 이게 세포가 빠지니까, 이제 독소가 빠지니까, 이제 막, 살살, 얼굴이 이제 변하니라, 얼굴이. 얼굴이 변하더만은, 다른 사람들 보면은, 얼굴이 새까만더만, 이제 자꾸 놀라는 게요. 아, 저 상당히 젊어진다, 자꾸. 젊어진다, 자꾸. 아, 나이가 더 어려 보인다, 그래서 자꾸 그러는데. 난, 나는 그걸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세포방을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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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 그래가지고, 이게 뭐 먹으니, 아, 막, 그래, 그게라. 아, 이거 와, 와, 이게, 이게, 이게 이상 났노? 어디로?
아니 세상에 이 이런 이런 그게 그래 이제 병원에서 저 수술한 것도 돈이 얼마입니까? 그 전부 해봐야 그 수술하고 뭐 돈만 들어야지. 이, 이 돈, 돈도 갈 게 없거든요. 그 뭐 돈, 돈 캐봐야 뭐 얼마 안 되지만 그래가지고 그 뭐 이렇게 좋은 게 좋아. 그래가지고 그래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어, 세포밥 이거 더 사야 된다. 어.
아.
그래가지고 한 박스를 샀어요.
오. <laughs> 와.
한 박스를 샀는데 돈이, 돈이 한 이백만 원 돼요, 그거. 그래가지고 이, 이거 사다 보니 마음이 푸근한 거야, 이제. 어, 세포밥 저, 저, 한 번 가면 뭐, 있으면, 저것만 있으면 막, 이제 막 완전 뭐 부자된 기-, 기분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좋아지는 게 어디 좋아지려고 하면은, 첫째는 당뇨를, 당뇨를 한, 저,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삼십 년 정도 그래 먹었어요.
아.
당뇨약을, 그, 그 당 체크를 이제 한 보름 동안 했어요. 해가지고, 그래, 박사님 덕비 주더만, 오, 당 수치가 하나도 없다. 어, 이제 약 먹지 말아야 돼.
어.
그래, 약 끊어붙다, 아닙니까?
어.
약을, 약 섞어보고, 또 조금 생기네. 목구멍에 막, 가래가 막 쭉 올라오더만, 전에는 막, 가래 받으면 나, 티 나오도 안 하고, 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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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도 안 하고, 그래, 이상하게 자, 자연적으로 이거 막, 목구멍도 깨끗하고, 체크해보니 완전히 깨끗해요, 원래.
아, 뭐가 주는 게.
그래, 그러고, 이상하게. 어, 그러고 또 저 먹고, 약, 어, 당, 당뇨약 하고, 아, 당뇨, 당, 당뇨, 혈압은 없었고, 혈, 혈, 혈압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간경화가, 간경화가 저, 저, 있다 가기야. 그래가지고, 간경화 저거는, 저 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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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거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 간, 그, 약을 그만큼 먹는데 약 찌끄레기가, 그 전부 그 독소라고, 이게. 찌끄레기 이 새끼는 그 간, 간이 안 걸리는 게야. 그 간 안 걸리는 그래, 그래, 이제 지금은 이제 약을 먹어도 이제 뭐, 찌그러기 없어지니까 이제, 아, 이제 다 되지, 이제. 이제, 이제 잘 걸어, 걸어주겠지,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제는 뭐, 그 아픈 걸 그만내고, 어, 뭐, 병원에 가는 걸 이제, 이제, 이제 돈이 아까운 기라. 돈이 안 가라고.
돈 아까 병원 안 가요.
그, 뭐, 세포밥 이거는 뭐, 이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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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수록 막 좋은 기라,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는 뭐, 저, 저, 뭐, 병원, 병원, 병원도 안 가고, 그것도 병원에서 쓰시는 약도 막 수두룩해요. 수두룩한 거 안 먹고 다, 다, 다 내버렸어요. 다 내버렸어요. 그렇게 이상하게 얼굴이, 얼굴이 전부 다, 첫째는 얼굴이 젊어진다 소리예요.
정말 이제 병원에 돈 많은 돈 갖다 드리지 마시고 이제 평생 세포밥만 드시고 건강해지셔야
나는 이제 세포밥 아니면 안 먹습니다. 절대 안 먹습니다. 그게 얼마나 좋은, 좋은 특별히 있는데, 그, 왜, 딴 거 먹을 필요가 없어요.